아이고 이 시바이누야, 좀 1달러까지 좀 500%, 1000%, 10,000%까지 좀 상승을 해다오. 내 돈 100만원을 5천만원, 1억, 2억까지 좀 불려다오. 우리 시바이누 코인아, 우리 상승을 해서 모든 분들, 우리 구독자, 우리 누님, 형님, 아버님, 어머님들 강남 아파트까지만 하나 살 수 있도록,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도록 사진을 보면서 코인 상승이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시바이누 개새끼, 아 개새끼가 아니지, 죄송합니다. 제발 좀 올라줘라. 네가 내 모든 것들을 다 바꿔줄 것이다. 나를 경제적 자유로 만들어다오. 이렇게 기도를 하게 되면 전 좋은 일이 분명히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좋은 일은 우리가 하지 않으면 일어나지 않아요. 어떻게 해서든 움직이고 우리가 액션을 취해줘야 시바이누 코인도 그만큼 상승을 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그림을 갖고 오고 사진을 갖고 온 이유는 뭐냐면, 내가 방송에서 이 시바이누 코인을 이만큼 사랑하기 때문에 이 시바이누 코인도 그렇게 좀 달나라까지, to the moon, 달나라까지 한번 날아가 주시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선생님께서 이렇게 좀 남겨주셨어요. 시바이누가 앞으로 잘 될 이유, 일론머스크 스페이스X 법인 주소 텍사스로 옮김. 텍사스는 태양열 관련 시바이누로 비용을 지불 가능하게 할 것이다. 머스크 화성 이주 프로젝트 하면 달러 금이 아닌 코인으로 하기에 현재 많은 생태계 구축과 프로젝트를 하는 시바이누가 채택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최근 시바 to the moon이 많이 보이는데 아마 머스크가 시바이누를 화성 이주하면 화폐로 채택하지 않을까 함. 결국 우린 1달러로 간다. 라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자, 뿔란 머스크 테슬라 법인 텍사스로 옮기겠다. 일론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주주 투표를 통해 법인 소재지를 델라웨어에서 텍사스로 옮기겠다라고 밝혔다. 머스크는 지난 31일 자신에 대한 소셜미디어 구 트위터 X에 팔로워를 대상으로 테슬라에 대한 법인 소재지를 이전 여부에 묻는 투표를 압도적으로 동의를 받았다. 110만 명 이상이 지금 현재 테슬라 법인 텍사스로 옮기는 것을 87% 찬성한다라고 대답을 했어요. 뭐를 이용을 할 것이다. 시바이누 코인을 이용을 해서 비트코인을 채굴을 한 다음에 이 시바이누 코인으로 바꾼 다음에 어떻게 할 것이다. 태양광에 대한 이런 결제를 받을 것이다. 태양광으로 이제 뭘 쓸 수가 있어요? 전기차, 테슬라에 대한 전기차에 대한 생산 부분, 배터리 충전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대신 시바이누 코인으로 받을 것이다 라는 그런 내용들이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텍사스의 최대 규모 태양광 채굴 시설 들어온다. 원래 일론머스크가 2020년에 비트코인이 굉장히 싸다라고 해가지고 비트코인이 단기간에 폭발적으로 상승이 나왔죠.
근데 테슬라 일론머스크가 말을 좀 바꿨습니다. 채굴 POW 방식으로 채굴이 너무 많이 들어간다. 화석 연료가 너무 많이 태우고 이 컴퓨터를 돌리는데 굉장히 이 환경 오염적으로 친환경적인 부분으로 굉장히 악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좀 너무 좀 위험하다. 지구에 대해서 환경을 파괴하는 주범이 될 것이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면서 올라갔다가 다시 한번 폭락이 나온 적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를 쓸 것이다. 텍사스의 최대 규모 태양광 채굴 시설이 들어온다. 그것을 뭐로 이용할 것이다. 바로 시바이누 코인으로 이용을 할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자, 일론머스크 시바이누 홀딩스 테슬라 CEO가 지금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인 이런 명확성에 대해서 자신에 대한 입장을 밝혔다. 기술 산업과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핵심 인물이 일론머스크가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세 가지 주요 암호화폐를 제시를 했죠. 그게 바로 시바이누 코인이다. 도지코인에 대한 원조견, 시바견. 그게 바로 원조 누구예요? 바로 시바이누다. 시바이누는 가격적인 부분이 굉장히 메리트가 있어요. 0.0, 뭐 38원, 3813원이다. 근데 도지코인 얼마예요 지금? 100원 왔다 갔다 하고 200원 왔다 갔다 하잖아요. 훨씬 싼 시바이누 코인을 이용을 해서 어떻게 할 것이다. 태양광에 대한 결제를 받을 것이다. 배터리 충전 요런 것들에 대해서 시바이누 결제를 받을 것이다. 시바이누 추적기는 지금 현재 소각률 1500 15,596%나 상승을 하였으며 지금 시바이누 코인의 가격이 일론 머스크의 한마디로 인해서 추가적인 폭등이 나올 가능성에 대해서 제시를 하였다. 자, 미국 투자자가 17%가 지금 시바이누를 보유하거나 현재 보유하고 있다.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인데 한번 읽어보시죠. 자, 미국 투자자 17%가 한때 시바이누를 보유했거나 현재 보유하고 있다. 뭐예요? 태양광, 이 시설에 대해서 지금 텍사스로 일론 머스크가 법인을 옮기겠다는 그런 내용이 나와가지고 요걸로 같이 연관이 되면서 대규모 폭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시바이누는 목록에서 6위를 차지했으며 USDT, 솔라나, 그리고 폴카닷, 에이다 모든 거에 대해서 지금 교환이 가능하다. 덱스, 탈중앙화 거래소, 그리고 디파이, 탈중앙화 금융으로 교환이 가능하다. 이더리움하고도 가장 교환이 편하죠, 여러분들. 시바이누 자체 mainnet 시바리움을 통해서 이더리움 쪽으로 연결이 되게 되면 모든 코인으로 생태계 구축을 확장을 나갈 것이다. 자, 테슬라 태양광 설비로 비트코인을 채굴한다. 과다한 에너지 사용으로 비판에 대한 대상이 되고 있는 비트코인에 대한 채굴 사업에 태양광 발전과 배터리 기술을 활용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특히 이 사업에 일론 머스크에 대한 테슬라와 트위터 창업자 잭 도시가 협력을 하고 있어 향후 두 사람에 대한 가상자산 사업 협력에도 관심을 모이고 있다. 여기서 누가 써요? 도지코인하고 누가 쓸 가능성이 높다. 시바이누 코인이 쓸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요거는 제가 이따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 텐데 정리를 따로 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자, 이재용 머스크와 손잡았다. 그런데 갑자기 태양광이라고? 갑자기? 삼성전자, 현대차에 이어 테슬라와 협력, 삼성 스마트싱스 테슬라 태양광 연결, 전기 생산량, 사용량 등 확인 관리 가능. 스마트홈 IoT로 출발해 현대 전기차로 확대할 것이다. 삼성전자 전차 질주의 속도가 붙고 있다. 앞서 현대차, 기아차 협력을 관계를 강화한 데 이어 테슬라와도 연결고리를 맺었다. 이재용 회장은 일론머스크 CEO와 의기투합으로 더욱 관심이 끈다. 왜 둘이 같이 손을 잡을까? 자, 여러분들 여기서 인공지능 AI 기술을 바탕으로 스마트싱스, 세스 혁신상을 받은 이런 주범인데요. 거기에 따라서 사업이 어떻게 될 것이다. 암호화폐와 연결이 될 것이다. 그게 뭐예요? 도지코인과 시바이누와 연결을 할 것이다. 라는 그런 내용들 되겠습니다. 자, 테슬라 슈퍼차저 태양광으로 돌린다. 사이버 캐노피 개발. 8일 전기차 전문 매체 일렉트로케에 따르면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 최고 경영자는 모든 슈퍼차저 스테이션에 태양광 에너지 및 배터리 전력을 공급할 수 있을 것으로 오래전부터 말해왔으나 상당한 지연을 겪고 있다. 지난 2016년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가 충전소 태양열 에너지와 배터리를 통합하기 위한 새로운 슈퍼차저 V3 및 파워팩 V2를 준비를 하고 전했다. 이듬해 머스크는 테슬라가 모든 슈퍼차저 스테이션에 태양광 열 에너지 배터리 통합할 의향을 발표를 하였다. 자, 만약에 충전을 하게 된다면 어떤 코인이 쓰일 수가 있어요? 시바이누 코인이 가장 먼저 쓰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NFT, 메타버스, 거버넌스, 웹 3.0 다 들어가 있죠. NFT, DeFi, 탈중앙 금융, DEX까지 시바이누가 최적화된 코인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자, 구독과 좋아요, 엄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머스크 3년 4달에 사람 보낸다. 화성에 도시 건설을 할 것이다. 라는 내용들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삼성, 미국, 텍사스의 태양광 발전소 건설 짓는다는 보도가 나왔다. 현재 허가 절차가 진행 중이고 착공 현재 시점은 내년 6월. 상업 운영 예정은 2023년 12월이라고 전했다. 이에 따라 삼성물산은 아직 초기 단계에 이어서 정해진 바가 없지만 일론 머스크는 계속적으로 비트코인에 대한 채굴을 태양광으로 진행을 할 것이다. 왜요? 친환경적이잖아요, 여러분. 친환경적. 자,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자, 바이든이라는 대통령이 원래 친환경 사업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여러분. 태양광, 뭐 풍력 발전, 그리고 전기차, 뭐 수소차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11월 달이 미국 대선이 여러분들 지금 밀려있던 정책을 하나하나씩 뽑을 것이다. 일론 머스크와 지금 어느 정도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친환경 관련 코인으로 누가 올라갈 수가 있다. 바로 시바이누 코인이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자, 시바이누 Army on the rise 11 활성 주소 170% 이상 급증이 나왔다. 지금 잠에서 깨어난 시바이누 네트워크 지금 현재 2월 평균 거의 2000% 상승을 하면서 증가를 하면서 3월 5일 2만 1000개에 대한 최고치를 기록을 하였다. 이러한 네트워크에 대한 급증으로 인해서 사용자 참여가 크게 증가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시바이누에 대한 열정적 커뮤니티에 대해서 시바 아미가 다시 활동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폭발적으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높다라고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바이누에 대한 거래는 계속 활동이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뜨거워지고 있고 열광을 넘어서 장기 성장에 대한 징후까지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현재 활동에 대한 급증은 인상적이지만 시바이누는 진정한 시험대에 이러한 모멘텀을 유지할 수 있는 능력에 대해서 달려있다. 당장에 대한 열광을 넘어 일부 지표가 장기적인 잠재력을 암시하고 있다. 장기적인 잠재력을 암시를 하고 있다는 건 뭐예요? 장기적으로 크게 올라갈 거라는 겁니다. 장기적으로 크게 올라갈 거랍니다, 여러분. 이게 뭐예요? 추가적인 상승이 있다, 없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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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말씀드립니다. 자, 암호화폐 애널리스트 마일즈 도이처는 최근 트위터를 통해 인공지능 AR, I, A, 아우, 발음이 안 돼. 여러분들 이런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죄송합니다. 인공지능 AI 주제를 다루고 있는, 지금 가상화폐에서 밈코인에 대해서 도지코인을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도지코인에 대해서 이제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대형 재료가 또다시 한번 터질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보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도지코인 모든 암호화폐를 뒤로하고 지금 현재 도지코인 AI에 대한 큰 비밀을 공개를 하였다. 뭐가 더 도지코인이 상승을 하게 되면 시바이누 코인도 어떻게 될 수가 있다. 상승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건 뭐예요? 시바이누 AI 챗봇 출시로 인해서 지금 인공지능 AI 관련으로 묶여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시바이누에 대한 시가총액이 도지코인에 빠르게 접근을 하고 있고요. 도지코인에 대한 시가총액은 현재 약 205억 달러의 도지코인 시가총액 241억보다 17% 낮다. 지금 뭐예요? 시바이누 코인이 여러분들 전체 시가총액 10위입니다. 메이저 코인이 여러분들. 그 다음에 9위가 누굽니까? 바로 도지코인인데 지금 17%만 따라잡게 되면은 시바이누 코인이 앞지른다는 내용이 나와요. 앞지를 수밖에 없죠. 제가 보기에는 좀 앞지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시바이누 잠재력에 대한 낙관적인 트레이더, 시바이누 코인이 10배 이상 더 크게 놀라운 급등을 경험할 수 있을 것이다. 무조건 홀딩을 해라 라는 내용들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바이누 7일 만에 125% 상승, 폭발적인 알트코인 움직임 속에서 주목받는 디스트림 presale, 뭐 presale까지도 진행을 한다라고 해요. 그래서 탈중앙화 스트리밍 플랫폼인 디스트림에 대해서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주목을 하고 있다. presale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바이누에 대한 토큰 소각과 그리고 화상률, 그리고 대량 매집, 그리고 transaction에 대한 증가로 인해서 지금 현재 automatic 시바이누에 대한 자체 mainnet 시바리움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소각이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상승할 수 있다라는 내용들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바이누 일주일 만에 급등. 시바이누는 이더리움 네트워크 위에 구축되어 있는 토큰으로 여러 분산형 거래소 및 지갑과 호환되도록 합니다. 여러분, 이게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이거 제가 한 10번 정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10번이 아닙니다. 1000번 이상 말씀드렸어요. 네트워크 기능을 가능하기 위해 이더리움에 대한 확장성을 높여주기 위해 누가 탄생을 하였다? 바로 시바이누가 탄생을 하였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시바이누 개발자는 최근 시바리움이라는 획기적인 레이어 2 솔루션을 공개를 하였는데 이것은 시바이누 단순한 밈코인에서 실용적인 유틸리티를 가진 암호화폐 바꾸는 대로 도움을 되었다. 그리고 시바이누는 메타버스에도 진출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메타버스, NFT, 웹 3.0, DeFi 거버넌스, 간편결제 시스템, DApp 애플리케이션, 그리고 DEX, 탈중앙화 거래소, DeFi, 탈중앙화 금융. 여기에 누가 있다? 바로 시바이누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시바이누에 대한 엄청난 랠리로 인해 투자자들은 계속적으로 홀딩을 하고 있는 그런 유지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조금만 기다려 주시게 된다라고 한다면 시바이누 코인으로 경제적 자유 누릴 수 있도록 코인 상승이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엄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이거는 제가 지금 2분 전에 가지고 온 뉴스예요. 지금 7시, 6시, 5시에 일어나가지고 여러분한테 알려드립니다. 시바이누 개발자가 24시간 동안 130억 개 이상에 대한 토큰을 소각했음을 알립니다. 지난 24시간 동안 시바이누 소진율의 전례 없는 급증을 경험하여 23,000% 이상 증가를 하였다. 이러한 중요한 소각 활동에도 시바이누 코인이 같은 기간 7% 이상 하락을 하였다. 이것은 잘못된 것이다. 다시 한번 반등을 크게 할 것이다. 라는 내용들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바이누 소진율 지금 현재 23,000% 이상 증가. 시바이누 소각 과정에서 두 가지 별개에 대한 거래를 걸쳐 전개되었다. 이러한 개발자들은 33만 2천 달러에 대한 조금 넘는 96개에 대한 소바이누 토큰을 어떻게 하였다? 소각하였다. 그 중에 그들은 약 13만 1,384달러에 대한 시바이누 토큰을 추가적으로 뭐를 하였다? 소각하였다. 다시 어떻게? 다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 소각은 시바 개발자들을 위해 수행되었지만 시바리움 빌더와 사용자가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것이다. 화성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참여를 유도하는 사람이 있고 실제로 진전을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뭐예요? 뒤에서 지금 개발자 팀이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화성을 보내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